내 방 창문은 북쪽을 향해 있어. 하루 종일 해가 들지 않아. 삭막함에 화분을 키워도 순식간에 시들시들해지잖아. 내 방처럼 나도 변해가고 있어. 좁고 어둡게 자꾸 어둡게. 이 어둠이 편한지도 몰라. 상처가 잘 보이지 않으니까.
네가 필요하다고 말하면 과연 네가 와줄까? 북향의 내 방, 북향의 내 방. 손을 잡고 어디든지 나가자고 해줄까? 북향의 내 방에서.
늘 피곤해 낮은 외로워 밤은 내 지금도 감은 두 눈에 단잠은 감음 이 어두운 방을 흐르는 시간은 지독히 더디게 가는.